바이낸스 쓰는 사람들 중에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봤을 거예요. 이 정도 거래량이면 혜택도 제일 좋아야 하는 거 아니야? 근데 막상 체감해보면 수수료 부담은 생각보다 그대로죠. 사실은 바이낸스에서 혜택 받을 수 있는 구조가 있습니다. 혜택으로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 이십 퍼센트 페이백 받으세요. 바이낸스는 전세계에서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는 거래소 중 하나예요. 그만큼 수수료 구조도 크죠. 문제는 대부분의 유저는 수수료의 혜택을 아예 못 받거나 존재 자체를 모르고 거래한다는 거예요. 바이낸스는 referral 구조를 쓰기 때문인데요. 내가 거래한 수수료의 일부분을 referral 파트너가 받아가기 때문이에요. 이 구조는 셀퍼럴 구조로 바꿀 수 있어요. 근데 이 셀퍼럴 구조가 혼자 하려면 어렵고 번거롭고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본인의 referral을 이용하여 셀퍼럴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개인이 본인 명의로 referral 코드를 받아 그 코드로 본인 계정을 새로 만든 뒤 거래하는 방법인데요. 하지만 대부분의 거래소에서는 이 행위를 명백히 금지하고 있어서 계정 정지의 위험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개인이 referral 파트너를 모집하는 경우인데요. 최근 유튜브나 블로그에 개인 유저가 거래소 공식 파트너라는 표현을 쓰면서 셀퍼럴을 모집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건 무조건 사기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개인은 거래소랑 공식적인 계약이 절대 없어요. 개인을 통해 셀퍼럴을 진행하면 요율을 언제든지 변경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건 백 퍼센트 사기예요. 실제로 정산 시기에 맞춰서 일시적으로 요율을 낮춰서 이익을 챙기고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는 수법을 쓰더라고요. 특히 얼굴을 가리고 셀퍼럴을 도와준다는 채널은 반드시 경계해야 합니다. 꼭 공식 계약을 맺고 거래소들이 직접 관리, 감독하에 운영되는 테더맥스를 통해 안전하게 페이백 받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페이백 서비스 플랫폼으로 안전하게 셀퍼럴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셀퍼럴을 편하게 쓰게 해주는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는 바이낸스를 포함한 주요 글로벌 거래소들과 공식 제휴 계약으로 보다 안전하게 믿고 거래를 할 수 있고 모든 거래소에 압도적인 payback률을 제공할 수 있어요. 또한 거래소와 에이피아이를 직접 연결해 실시간으로 자동 출금이 가능합니다. 전세계 칠만 명 이상 사용자가 실제 사용 중이며 평균 환급액은 삼백칠십 유에스디티로 높게 형성되고 있고 바이낸스는 payback률 이십 퍼센트와 거래 수수료 할인율 이십 퍼센트로 세계 최고로 높게 payback해줍니다. 비트코인 뽑기, 비트코인 가격 맞추기 등 이런 이벤트도 있어요. 다른 곳에서는 이런 이벤트 보신 적 없을 거예요. 진짜 있는 이벤트거든요. 이 모든 혜택 받으려면 테더맥스에 회원가입만 하면 돼요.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테더맥스 링크 클릭해주시거나 앱을 다운로드 해주세요. 앱을 다운받으신 분들은 회원가입 눌러주시고 링크를 클릭하신 분들은 바로 가입 절차를 밟게 되는데 쓰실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해주면 돼요. 나중에 이메일로 인증 코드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이 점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추천 코드 에스이엘에프비엔비를 입력해주셔야 최대 십 유에스디티의 증정금 받을 수 있어요. 에스이엘에프비엔비만 넣어도 주는 거니까 입력 후 십 유에스디티 받아가셔야 해요. 이렇게 이메일과 비밀번호, 추천인 코드 입력해주면 이메일 인증 화면이 나올 텐데요. 아까 입력하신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올 테니 인증 코드 입력만 해준다면 테더맥스 회원가입은 완료됐습니다. 이제 바이낸스와 테더맥스의 유아이디 연동을 해주면 되는데요. 유아이디 연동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테더맥스 추천 코드로 가입한 거래소가 있냐고 물어보는데 우리는 아직 없으니까 아니를 눌러주면 돼요. 눌러주면 이렇게 거래소 목록이 뜨는데 우리는 바이낸스를 할 거니까 바이낸스를 찾아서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낸스 전용 링크로 가입하기가 뜨는데 이걸 눌러주면 돼요.
그럼 이 화면이 나올 텐데 똑같이 사용할 이메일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메일로 온 인증 코드를 입력한 후에 이메일과 함께 사용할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가입이 완료돼요. 이 화면이 나와야 이십 퍼센트 환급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Referral 아이디 티이티에이치이알엠엑스로 되어 있는지 확인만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테더맥스로 돌아와 주시면 이렇게 UID 입력창이 나오는데 아까 만들었던 바이낸스 계정에 유아이디를 넣어주면 UID 연동 완료입니다. 바이낸스를 계속 쓸 계획이라면 같은 거래를 하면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조인지 아닌지 이건 한 번쯤 확인해볼만 해요. 아래 링크에서 테더맥스로 들어가서 지금 내 바이낸스 계정이 혜택을 제대로 받고 있는 구조인지 한 번만 체크해보세요.